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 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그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많이 하시는 게 이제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을 많이 설립을 문의하시는데요. 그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경우는 그 해당 소관 부처에서 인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 인가 절차가 좀 까다로우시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움을 토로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희가 이제 법인 설립 등기 신청할 때 들어가는 서류는 일반적인 법인 설립과 동일한데, 거기에 이제 주무 부처에, 소관 부처에 인가증이, 설립 인가증이 첨부가 돼야 되는 거죠. 그 인가증을 받는 절차가 일반적으로 준비하셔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정관을 준비하셔야 되고, 창립총회를 개최하시고, 창립총회 의사록도 들어가셔야 되고, 창립총회를 공고했던 개최 공고문도 들어가셔야 되고, 임원 명부, 중요한 게 이제 사업계획서, 그리고 수지, 수입 지출 예산서 이게 들어가셔야 되고요. 발기인 설립 동의자 명부도 들어가셔야 되고요. 이렇게 서류들은 정해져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것이 그 중에서 인가를 받을 수 있기 위해서는 그 사업계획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내가 그 사업계획에 따라서 수입을 어떻게 예산을 마련해서 어떤 항목에 지출하실지 이 사업계획과 수입 지출 예산서를 작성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거를 중심적으로 검토를 하시기 때문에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해당 주무부처를 정해서 주무부처에 이제 신청서를 인가 신청을 하게 되면 주무부처에서 소관부처에서 서류를 일주일 정도 확인하시고, 이거를 실제로 검토하시고 그 현장 실사도 하시는 곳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서류를 보내서 그쪽에서 이제 검토를 하시고 현장 실사도 나오시게 되고요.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신나는 조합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구체적인 서류 검토와 현장 실사를 나오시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 사업계획을 중심으로 해서 서류 검토를 하시고 또 현장에 방문하셔서 현장 실사도 하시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통상 2개월 내외 정도 시간이 있어야 이 설립 인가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복잡하고 시간도 좀 오래 걸리는 절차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좀 사단법인, 재단법인 설립 절차보다도 오히려 까다롭게 이렇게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이 절차가 좀 까다로워 보이지만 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편안하게 또 준비를 하시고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요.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